<laughs> 자, 안녕하세요. 낄낄 부채도사 태조산칠성암 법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빙의와 신병의 차이점, 그에 대한 증상과 치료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합니다. 빙의란 무엇인가? 빙의란 본인이 죽은지도 모르고 갑자기 사고 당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다 그런다는 건 아니고, 예를 들어 갑자기 차 사고로 죽었다든가, 또 갑자기 객사했어, 갑자기 자기도 모르게 물에 빠져 죽었다든가, 또 길 가다가 갑자기 사고를 당했다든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말도 안 되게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들, 이런 영혼들이 갑자기 죽은 상태에서 본인이 육신을 찾다가 이미 본인이 죽었다는 사실을 알고 이미 내 시신이 사라졌다는 것을 아는 순간 그 장소에서 통곡하는 거예요. 그리고 떠나지 못하고 꼼짝을 못해요. 움직이지 못해. 그 장소에서. 그래서 몇 달에서 심하게 몇 년까지 그 장소를 벗어나지 못하다가 또 여기서 만약에 그런 영혼을 그 가족이라든가 누가 거기서 이제 그걸 또 넋걸이라고 그래요. 넋을 건져다가 또 이렇게 뭐 대우를 해서 또 해주는 방법이 있어. 그건 떠나서 지금 빙의에 대해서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자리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가 다른 육신에서 붙어서 움직이는 귀신을 갖다가 빙의라고 그래요. 빙의. 빙의는 신병과는 다르죠. 근데 증상은 비슷해요. 그래서 신병인지 빙의인지 잘 분별해야 되고, 빙의가 된 사람들은 그 증상은 대체적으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혼자 주절거리죠. 지가 뭐 미국 대통령이라든지 뭐 영어도 아닌 뭐 희한한 말을 뭐 짓거리고 말도 되지도 않는 말을 하고 지가 뭐 이순신 장군이라나 어쩌나. 응? 또 어떤 때는 막 웃다가 울다가 또 막 토악 한 개로 그냥 옷을 훌렁훌렁 다 벗어젖히고 거리를 막 뛰어다녀요.
자기 몸도 막 자해되고 막 칼을 긋고 막 피도 막 피보고 막 웃고. 응? 또 희한한 건 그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한테는 또 해를 안 끼쳐. 희한하죠? 그리고 달달이 돌아오는 보름날이 가까워지면 그런 증세가 더 심해져요. 달을 보고 몇 시간이고 그걸 쳐다보고 쳐다보고 서 있다가 작은 소리로도 웃고 큰 소리도 히히 낄낄거리며 웃기도 하고, 하여튼 안타깝고 불쌍한 거지요. 여하튼 별의별 증상을 다 보이는 것이 빙의라고 하는데, 요즘 빙의 환자한테도 신받으라고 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더라고요. 저번에도 말했듯이 아무나 난무하게 신을 받았다가는 정말 끝나요, 끝나. 인생이 절단 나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증상이 있다 그러면 꼭 정확하게 짚어야 하고, 정확하게 짚어서 거기에 맞게끔 치료를 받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만약에 이런 증상을 가지고 혹시라도 정신병원에, 예? 정신병원에 가면은 큰일 날 수도 있어요. 그거는 영원히 못 고친다고 할 수 있슈. 응? 정신병이면 다행인데 그건 빙의니까. 응? 정신병도 그렇지만은 빙의된 사람들은 병원에 가봐요. 정신분열이니 또 조현병이니 신경쇠약이니, 그러면서 약을 처방해자뇨. 근데 거기서 주사약은 뭐 맞는 거라든가 먹는 약 있잖아요, 그거. 응? 신경을 안정시켜서 잠을 자게 하는 거예요, 그거. 그 약을 먹고 날 것 같아요? 아휴, 남은 걱정도 없이. 왜 영화 같은 데 보면 그러잖아요. 왜 그 병원에 그 방 하나짜리 거기에 이렇게 혼자 놓고 그냥 뭐 심하면 또 이렇게 묶어놓고 왜? 자해할까봐. 그때 또 주사 같은 거 못해. 응? 잘하고. 응? 아휴, 그렇게 시간을 흐르고 나면 완전 그 귀신이 사람의 더 자리를 잡아요.
그러면 일이 더 커질 수도 있어요. 힘들어질 수 있고. 또 그런 사람들은 그렇게 혼이 빠져서, 혼이 빠져 살다가 자기도 모르게 객사는 경우가 많아요. 물에 빠져 죽는다든가, 어? 나가서 소식이 없다든가, 어? 또 어쨌든 많어. 끄트머리. 그럼 그거를 어떻게 치료하느냐? 이럴 때면 치료가 빙의요, 치료. 옛날에는 이런 빙의라 하는 증상을 갖다가, 근데 옛날에 이 빙의란 말이 없었어. 옛날에 그냥 뭐 미친 굿이라, 미친 굿. 응? 그 방법이 여러 가지 있지만은 보편적으로 하는 것이 굿을 했어요. 굿. 아까 얘기했듯이 그것이 미친 굿이고. 응? 이것 말고도 몇 번에 더 내려오는 우대 선생님들 그 전통 방식이 무궁무진하게 많아요. 그 말을 다 하지는 못하지만은 흔히 했던 방법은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은 3일 밤낮을 그 미친 집, 그 사람네 집에 가서 굿을 해주시오. 미친 굿이 진짜. 무당 한 명, 박수 한 명, 그 다음에 또 경쟁이라는 게 있어, 경쟁. 또 대잡이, 또 이렇게 한 명씩 데려다가 잠깐. 근데 여기서 무당, 박수, 경쟁이, 대잡이 이런 사람들이 뭐하는 사람이냐 하면은 일반 사람들은 잘 몰라요. 지금 제자들 한 60% 모를걸? 응? 그 사람들이 다 같은 사람인지 알고 있을지는 모르지만은 다 틀려요. 하나하나 해낸 역할이 다 달라요. 어? 그 얘기는 다음 시간에 기회가 된다면 각자 역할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그거 재미시고 내가 얘기하면 아주 지금 얘기대로 아주 배꼽을 잡아요. 그거 구경도 좋아. 굿구경이랬잖아요. 옛날에 굿구경. 자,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들어간다면, 응? 무당박수를 데려다가 몸 안에 서린 원기를, 응? 그 불쌍한 훌륭 원이지 뭐 원이 맺혀서 그렇게 자리 잡고 있는 그 영을 불러내서 본인이 죽었다는 사실을 인지시키고 먹이고 입히고 저승돈을 양손에 쥐어주고 하늘에 계신 옥황상제님 전에 무사히 갈 수 있게, 예? 도와주는 것이 그것이 치료라고 볼 수도 있고, 또 저승 가서는 이승에서 못한 것들 영역받아 마음대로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 빙의 치료라고도 할 수 있는데, 물론 모든 빙의 환자가 다 그런 방법으로다가 한다고는 볼 수는 없어요. 왜냐, 정확하게 어디서 어떻게 왜 들어왔는지, 원과 한이 얼마나 많은지, 이 문제가 제일 중요해요. 무엇 때문에 들어왔는지, 왜 들어왔는지, 그 훈령들을 이 선생들이 판별해서 그 상황에 맞게 달래 보내는 방법이지. 왜 요즘 방송에 나와서 하는 거 있잖니. 왜 그 뭐라는 게 그거, 어? 나와! 뭐 왜? 나! 아, 그런 거 있잖니. 왜? 태멸하나? 응? 아, 이건 좀 그래요. 그 혼령이 살아있는 육신을 자꾸 다니느냐고 얼마나 고생인 줄 알요? 응? 거리 노중에서 구정물을 먹어가며 운전걸식하고 그렇게 그렇게 기다렸는데, 자, 왜 우리 제자들 있잖아요. 왜 행사하고 굿하고 그럴 때 뒷전학 놓잖아. 그게 뭔 줄 아려? 그거? 아휴, 그거 먹어가면서 문전걸식 하면서, 응? 그렇게 기다리는데, 응? 뭐 그렇게 야! 나와! 어쩌 그런다고 해서 그 귀신이 나와요? 그 혼령이 영이 나와? 아휴, 그렇게 나올 것 같으면은 들어가지도 않으시오. 아유, 미안해, 이거 큰 거야. 어쨌든 옛날에 지금처럼 그렇게 서로다가 뭐 이렇게 빼내고 어쩌고 그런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렇다면 도를 닦고 오신 신령님도 영이고, 영을 받아야 할, 응? 신령을 받아야 할 자손, 즉 제자 가머리한테도 레저를 쏴서 그때는 이제 틀리겠지. 이제 나오세요. <laughs> 가세요. 이 자손만은 안 됩니다. 왜 해필이면 왜 이 자손입니까?
그냥 그러고 한 번에 돌려 보낼 수도 있었잖아. 안 그래요? 그렇게 해서 치료가 된다 하면은 걱정 없게. 응? 아휴, 뭐 그건 난 잘 모르겠고, 옛날에 기르는 개 있잖아요, 개. 옛날에 그 뭐 묶어놓고 뭐 안 길르고 그냥 끌어놔시고 그래. 동네 가면 뭐 낯선 사람이 가면 동네 가면은 개가 먼저 인사해. 짖어대고. 심지어 개도 빙의가 된다. 개마저도 빙의되면 미쳐서 동네 방네 으렁대며 뭐 그 침 질질 흘려가면서 눈에 파란빛 버져버져 나요. 응? 뛰댕이다 사람까지 물고 해쳤다니까. 그러면 동네 형들이고 아저씨고 할 것 없이 그저 하여튼 남자들이 몸댕이를 들고 그 개 미친 개 따라잡는다고. 아유, 정신 없었시오. 왜냐면 그 개가 물기려다면 사람들 미친다고 그랬시오. 그래서 동네에서 난리 났던겨. 지금은 통장님이지만 뭐 옛날에는 구장이라 했거든요. 그러면 지금에 뭐 통장님이 뭐 마이크나 대고서 뭐 이 동네 사람들 도움을 청할 수도 있었잖아요. 근데 그때는 그게 없었고 징 큰 노안노래 할 때만 징징 치는 거 있잖아요. 그거 치고 다녔어. 막. 어? 나오세요! 나오세요! 그러면 사람들 빼고 하다고, 아, 왜 그러셔, 구장님? 그럼, 아, 미친 개 뛰어, 지금. 그럼 막 동네 사람들 다 뛰어나왔어. 어? 그렇게 한다고 개 잡아요? 절대 못 잡아요, 그거. 어? 못 잡어. 말보다 10배 더 잘 돼. 어? 근데 결국은 그 개 못 잡고, 결국은 그 개가 나머지 껌껌한 광이 들어가서 거기 가서 죽어. 집돈까지 막 쑤시고 들어가 거기에 죽고. 어? 지금 내 나이 때 그 시골에서 살던 사람이면 내 말, 아, 맞아, 그랬어. 다 그럴죠. 어? 결국은 그 개가 나중에 결국 죽는데 어디서 죽는 줄 알아요? 변소 가서 빠져 죽었어. 변소. 지금 뭐 수세식 뭐 그래. 옛날에는 1년에 한 번씩 똥 펐어. 그게 뭐 큰 방만하지 뭐. 어? 그게 사람 사갖고 막 이틀이고 3일이고 똥 펐어. 지게로 다. 거기 빠져 죽어. 어? 그 개가. 아휴, 그걸 빙의라고 그래요. 빙의. 아휴, 무서운 거예요. 우리 조그맣을 때, 아휴, 그 걸린 사람들 내 집 앞에 가지도 못해서 무서워서. 뭔 말인지 알죠? 그래서 결론은 아까도 말했듯이 정확하게 어디서 어떻게 왜 왜 왔는지. 이 문제가 제일 중요한 문제예요. 그게 정확하게 판별해서 그에 맞게 원가한을 풀어주고 저성계를 열어준다는 거, 그것이 치료 방법입니다. 알겠죠? 자, 오늘은 간단하게 보편적인 방법을 알려드렸지만 비방 비법은 아까 얘기했듯이 무궁무진해요. 다음 시간에는 그런 신병에 대해서, 신병과는 또 전혀 또 다릅니다. 이 또 빙의 신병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낄낄도사 한번 더 한번 만나보시죠. 안녕.